네, 안녕하세요. BJ파이어입니다. 오늘은 헝거게임을 해볼 건데요. 여러분, 이거 헝거게임. 일단은 동기화를 왜 껐지? 데이터를 끄고 와이파이 켜고 이렇게 해서 버전은 0.14.0으로 해서는 안 되기 때문에 그냥 0으로 했어요. 이거 0.13.1이기도 하지만. 네. 이 정도면 되겠지? 네, 들어가 있습니다. 서버에 들어왔습니다. 사람들이 많고요. 이 redstone을 밟으면 점프! 된다. 일단 제가 들어갈 수 있는 것은 아직 없네요. 네, 들어왔습니다. 이게 그 서버입니다. 떨려. 어? 처음부터 갑바 입으신 분들 모임? VIP인가? 아닌 것 같은데 그건. 어쨌든 서버 초보라서 영 그렇게 썩 잘하진 않습니다. 기대하시지는 말고요. 시작하려면 몇 분이 남았나? 2분. 헝거게임은 신기해. 이거 이렇게 부숴도 다시 생겨나요. 같은 곳에 가서 계속 부수게 되고, 1분 남았다. 바로 점프해서 저 아래로 내려가. 이거 헝거게임을 누가 만들었나? 잘 모르겠는데 노치님이 만들었나? 뭐 그건 모르겠어요. 방송을 15분 넘기면 안 되니까 15분이 되면 잘라서 3편? 2편 그 정도로 나눌게요. 30초. 이야, 2, 1. 이야, 아, 잠시만요.
일단 사람 피해서 가야 돼요. 아, 중간에 점프해야 되는 걸 실수해가지고. 인간이다. 벌써 싸운다. 어우, 튀어. 좀 무서우니까 튀어야 되겠네요. 튀었다가 상자 발견하면 상자 다 털어가지고. 이번에 사람이 되게 많다. 날 노리는 사람들은 없겠지? 하긴 빈털털이기도 하니까. 아, 빈털털이가 아니라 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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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빈털털이. 난 상자를 빈털털이 하겠어. 쓱, 쓱. 파밍. 콕. 으하하하. 뒤지라, 뒤지라. 밀가삼. 님을 떨치려고 한다. 네, 여러분. 저길 쫓아오지 않고 있군요. 저쪽으로 가서 상자를 구해서 생각입니다. 아, 상자 아무도, 아, 있구나. 아무도 안 털었다. 유후.
저기 상자 있는데.
알아, 털었어. 아, 이분은 루아님이라고 제 친동생입니다. 오, 미친.
누군데? 저 사람 누군데?
싸워! 빡! 빡! 저 인간을 죽입시다.
죽였다. 보셨나요? 제 클래스. 이게 내 클래스지, 클래스. 클래스, 클래스.
오빠 누구야?
아, 몰라. 헝거게임 하는 어떤 인간이겠지. 아, 배고프다. 배고픈 말이 다 났다. 냠냠냠냠냠냠냠냠. 아, 뭐야. 거기가 차질 않아. 이런. 상자는 왜 또, 왜 없노? 어, 여기 있구나. 일단은, 보니까, 이쪽으로 될 것 같아. 여기 왜 상자가 없노?
누가 털어갔겠지.
상자를 부술 리가 있겠냐. 일단 육지로 올라가야 되니까
나 너무.
갑바를 바꿔야 되겠군. 이렇게 해야 되겠다. 상자, 상자. 집 아래 상자 클래스. 쩐다, 쩐다. 벌써 7분이군. 이제 곧 8분이 되겠군. 15분까지 할 거니까. 오, 나이스. 철. 유후. 좋은 거 좀 했더니. 철. 끝. 여기 털었군.